자료를 보시면은 지금 요새 그 뭐 텔레비전 지난 엊그제도 그 KBS 아침에 보건복지부 장관인가 그 사람이 나온 것 같은데 지금 이게 연금개혁이 지금 굉장히 급물살을 좀 타고 있습니다. 타고 있고 그 투 트랙으로 가고 있어요. 보건복지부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연금개혁 특위 이렇게 해서 두 트랙을 가고 있고 그 다음에 정부는 이제 계속 자기네들이 연금개혁 내놓지 않는다. 국회나 뭐 이런 시민사회단체의 컨센서스를 말해서 그거 갖고 하겠다. 계속 그 얘기만 하더라고요. 어떤 추계가 그럼 예상 추계가 어떻습니까? 보건복지부 장관 얘기 안 해요. 다 떠넘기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시민사회단체의 자기의 입맛에 맞는 시민사회단체들의 얘기를 가지고 그냥 추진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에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다가는 이거는 안 될 것 같고 우리도 가서 얘기를 해줄 정도로 이제 돼야 되는데 우리가 그 실력이 아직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 공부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들과 함께 가는 네트워크도 꾸리고 할 겸 해서 지금 그 이쪽에 네트워크에서 우리 노후희망유니온의 참석을 공식적으로 요청을 했습니다. 아마 노년유니온은 아마 다른 데 들어가 있죠?
예.
그래서 노년유니온은 여기에 못 가고 우리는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거죠. 근데 이제 노후희망유니온에는 이제 그 정책실장으로서 그 고영정 정책실장은 우리 노후희망유니온 정책실장으로 여기 가는 거고, 노년유니온은 다른 데 단체가 어디예요? 거기는?
예, 연금 행동이라고.
연금행동 거기에.
그거는 벌써 한 7, 8년 됐어요. 예, 같이 한.
근데 연금행동이 여기 들어오는 건 어려워요?
아, 거기하고 여기하고 좀 달라요.
색깔이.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관련돼서 보조적으로 우리 정책실장 얘기를 좀
예, 이게 추가로 말씀드리면 어쨌든 윤석열 정부에서 하는 게 연금개혁, 노동교육 이 세 가지 개혁이잖아요. 근데 지금 국회에서 연금특위가 꾸려졌어요. 그 밑에 민간자문위원회도 두고 해서 이 민간자문위원들이 안을 내놓고 해서 특위에서 4월 말에 이 연금개혁안을 내놓게 돼 있어요. 일정상으로는. 그러면 2월 정도에 대국민 의견 수렴 같은 것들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때 각 조직들이 자기 목소리를 내자. 그렇게 해서 지금 여기 그 두 번째 페이지에 보면 조직 운영 방안에 보면 조직 명칭은 가칭 연금개혁 네트워크고요. 현재는 여기에 청년 유니온, 내가 만드는 복지국가, 전국 청년 정책 네트워크, 유니온 센터, 한국 프리랜서 협회 이런 단위가 지금 초동 주체로 해서 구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참여 검토 단위에 노후희망 유니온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국 여성노조, 무슨 불꽃 페미 액션, 디지털 콘텐츠 창작 노동자 지회, 이런 데가 이제 아마 내부 회의를 거쳐서 결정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네트워크를 2월 한 17일경에 출범을 시키자라고 하는 안이고, 네, 그리고 그래서 그 전에 그러면 우리가 나름대로 연금과 관련한 자체 좀 이렇게 초동 주체들의 모임에서 공부도 좀 하자 해서 지금 한 두 차례 정도 좀 진행이 됐고요. 그다음에 1월 19일 날 또 기초연금과 국민연금, 노후소득보장 관련한 기초적인 같이 공부를 좀 하면서 회의를 하기로 이렇게 일정이 잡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가 근데 보니까 보통 이제 청년 단체나 이런 약간 이제 프리랜서 이런 데다 보니까 재정들이 다 넉넉치는 않아요. 근데 어쨌든 이게 지금 1월서부터 지금 활동을 하면서 한 최소한 짧게는 4월, 그렇지 않으면 이게 지금 상황을 봐서는 올 1년 내내 갈 가능성도 있는데, 거기서 이제 각 조직이 형편에 맞게끔 단체 분담금을 좀 내자 이런 겁니다. 그래서 1월 이제 당장 오늘 결정을 해주시면 우리 총장님이, 총장이 중심이 돼서 제가 옆에서 이제 서브를 해서 이 회의에 참석을 해서 논의 결과라든가 이런 것들을 여기에 보고도 하고, 또 우리 자체의 연금 교육 같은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자체 조합원 교육도 좀 하고, 네, 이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래서 19일 날이 첫 회의인데 19일 날 사무처장단 회의가 있어가지고 사무처장단 회의를 20일로 <laughs> 제가 일단 밀어놨습니다. 여기를 가야 될 것 같아서. 근데 어쨌든 저는 참여를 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여기 청년유니온도 들어가 있고 그들의 어떤 우리가 <laughs> 맨날 그들의 연대만 받고 예, 그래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민주노총은 어떻게 되나요? 그 한국노총하고요.
민주노총은 따로 파견자를 내긴 했죠. 근데 여기가 아닌, 네, 그 연금행동이라는 데를, 그쪽에 좀 이렇게 관여를 하고 있죠.
아니, 그러니까 여기 아니 그거.
민주노총이나 한국노총. 네.
노총은 내셔널 센터는 연금 행동에다 하고 있고 여기는
네, 여기는 약간 조직되지 않은, 예, 그러니까 청년 유니온이나 뭐 이런 데처럼 프리랜서나 이런 쪽 사람들은 이쪽으로 모여 있고, 조직돼 있는 데는 그 연금행동 쪽으로 이렇게 돼 있고, 근데 이 연금행동은 꽤 오래돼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쪽은, 근데 이제 청년 유니온이나 이런 데가 국민연금 무슨 가입자 단체의 대표 자격으로 뭐 한국노총, 민주노총 있다면 청년 유니온도 그 가입자 단체의 자기 대표성을 얻어서 이렇게 했는데, 이게 이제 조직화돼 있는 사람들의 입장하고 조직화돼 있지 않고 비정규직으로 있는 사람들하고 입장이 조금 갈려요.
조직자는 왜?
갈리다 보니까 이쪽에서 따로 이렇게 만들어서 자기 목소리를 내자 이런 건데, 제가 보기 현재 제가 여기 뭐 여러 가지 써놨는데, 이게 이렇게 해서 막 얘기하다가 나름대로 합의를 볼 가능성이 있어요. 예, 예, 합의해서 단일 안으로, 예, 이번에 연금개혁을 이렇게 하자라고 합의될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럼 노년유니온은 연금행동에 그러니까 어떤 조직된 그런 단체들이 들어가 있다고 그랬는데 노년유니온.
우리 연금행동이 들어갔어요. 네. 우리는 이제 초기에, 그러니까 이게 2015년도에 발족했는데, 발족할 때 그때 2015년, 14년, 14년, 15년 이때 발족했는데, 이때는 노년단체 활동하는 데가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이쪽에서 연락이 와서 그냥 그때 참여를 해서 계속 활동을 해서 이렇게 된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이후에 뭐 이제 노조 중심으로 굴러가지, 그다음 뭐 이제 참여연대도 여기 들어가 있긴 한데, 대부분 이제 한국노총, 민주노총의 그 연금 쪽 있잖아요.
네.
이런 쪽 조직이 결합돼 있어요. 근데 그 이후에 보니까 약간 비정규직이라든가 특수고용직 이런 사람들의 여러 가지 이제 문제를 봤다.
그
그러면 이 사람들 당사자들도 뭔가 목소리를 대변해야 되는데 우리 어디서 대변하냐 하니까 이제 하면서 이런 이제 연금 네트워크라고 하는 이런 데가 이제 만들어진 거예요. 예.
하나 더 유니온 센터라는 건 뭐예요?
유니온 센터가 그 한국노동사회연구소에 김종진이라고 있어요. 그 활동을 많이 했던 친구인데, 한국노동사회연구소에 실제적으로 이 친구가 거의 다 했던 친구인데, 여기가 독립, 예, 거기가 독립을 했어요.
김종진 유튜버.
그 노동사회연구소 그만두면서 유니온 노조라든가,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서 이 정규직 노조들이 가입, 이렇게 품어내지 못하는 사람들을 자기가 유니온으로 좀 이렇게 조직하고 그 관련한 연구도 하고 데이터도 좀 발표하겠다.
센터라 그러니까 노동조합은 센터.
그래서 센터를 만들었어요. 예. 유니온 센터라는 건가, 약간 가칭 무슨 연구 조직 같은 거예요. 그런 걸 이제 만들었죠.
그래요. 하나 더 물어볼게요. 여기 뭐 네트워크에 가입한다고 해서 하루 종일 그거 와서 일하라고 이렇게 하는 건 아니에요.
아, 그렇진 않아요. 그 지금 여기 핵심 실무를 청년 유니온이 좀 하고 있는데 그냥 뭐 하루 종일 와서 하는 거 아니고 그때 회의 때 좀 참여하고 같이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런 논의됐던 것들 각 조직에서
이거 뭐 저녁 5시에 하는 것 같아요. 그 회의가. 저녁 5시.
예, 여기 왜냐면 또 프리랜서나 이런 사람들도 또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시간이 뭐 대낮에 하는 건 거의 없고 한 5시쯤 하더라고요. 하고 뭐 여기서 뭐 희망유니온에서 뭐 저는 뭐 총장이 가서 상근하거나 이런 건 없어요. 실무 부담은 지금은 청년 유니온이 안고 있어요. 네, 이쪽에 관련한 실무 부담은. 다만 우리는 이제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막 논의되고 이제 연금에서 막 하잖아요. 그런 것 같고, 그러면 우리가 각 단체, 각 조직의 연금 교육 같은 걸 한번 하자라고 했을 때, 그럼 우리 노후희망유니온 연금 교육 뭐 프로그램 하나 만들고, 그 뭐 우리가 해도 되고 아니면 거기에 여기 네트워크에 있는 사람들이 강사로, 그러니까 돈 무료로 와서 이렇게 강의할 수도 있고, 이 정도만 하면은 지금은 크게 동력이 막 이렇게 동원되거나 뭐 이런 건 없을 것 같아요. 당장.
그래, 뭐 했으면 뭘 해주면 됩니까 지금? 예.
그냥 뭐 의견해 주시고, 난 지금 이제 단체 분담금을 이제 모으자 이건데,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지난번에 보니까 이제 뭐 조직의 형편에 따라 내자 이렇게 하는데, 한 번에 낼 수도 있고 아니면 다달이 뭐 몇만 원씩 다달이 낼 수도 있고, 이 네트워크가 운영되는 한 그렇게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조직 형편에 따라서 그걸 결정해서 이렇게 하자 이제 이렇게 얘기된 거라서 여기서 아마 그 정도까지는 회의에 참여할 건지 여부, 그 다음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단체 분담금은 어느 정도 수급할 건지, 예, 그렇게 뭐
일단 그 분담금은 나중에 거기 가서 그거 내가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와서 이제 분담금이 예, 뭐 그 다음에 결정하면 되지. 뭐 지금 결정해서
그날 지금 약간 거기 결정되어 있는 거는 그 유니온 센터 있잖아요. 이번에 갓 만든 유니온 센터, 거기서 만약 회의할 때 회의 끝나고 이제 식사를 하게 되면 식사 비용은 그 유니온 센터가 자기네 다 부담하겠다. 예, 이거는 결정돼서 아마 19일 날도 회의 끝나고 그 회의한 사람들 식사 비용을 다 대는.
그 19일 날 약속인데 그거 끝나고 바로 와야 돼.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유니온 센터는 그렇게 식사 비용을 대고 그 다음에 자기 분담금을 또 따로 내겠다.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예, 유니온 센터.
김종진 형님?
그렇게 지금 상황하고 나머지는 그 각자 그 조직에서 한번 상황을 봐서 낼 수 있는 만큼 내자.
우리가 저 뭐 아시다시피 그렇게 분담금 많이 낼 형편이 안 되니까.
아이, 그럼요. 아이, 다 근데 조직들이 다 비슷비슷해요. 엄청
자, 그러면은 사업계획 회의 참여,
예, 그 결정 여부만 결정해 주시고 아까 뭐 당근.
참여권, 네트워크 준비 참여권, 참여 일단은 뭐 두 분이 그 사무총장하고 둘이서 참여할 예.
예.
하시죠. 그럼 자, 다음 기타 토의사항
아까 결정 내렸습니다.
이거 아, 포함해서.
중집위원 포함.